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우 정일우입니다. 네, 제가 가톨릭 사회복지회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. 앞으로 많은 활동을 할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이사 황정권 신부.
저의 좋은 영향을 많은 분들께 좀 이렇게 나눠드리고 싶다라는 마음도 들고, 그런 것들이 조금이나마 서울가톨릭사회복지회의 작은 일환으로 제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
그 교구의 사회복지 일도 이런 일을 계기로 해가지고 더 많은 분들에게 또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더 앞으로의 그 길에 하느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빌겠습니다.